와우, 도마뱀입니다. 뭐예요?
매미. 매미인데 뭐야? 터졌네 배가?
아, 매미. 오케이.
아,
자, 도마뱀.
이게 이게 우아한 지 얼마 안 됐나? 왜 배가
우후. 자, 정글 속으로 들어갑니다. 만천입니다. 정글 속으로 드디어 들어갑니다. 이것저것 작은 곤충들을 볼 수 있을 것을 기대하면서 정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통 숲으로 둘러싸인 바로 할리문산입니다. 와, 아, 옆에는 물도 흐르고요. 예, 물도 흐르고 한쪽에는 완전 숲입니다. 완전 숲. 오. 자, 물잠자리 광택 좋습니다. 아, 첫 용머리 여치입니다. 와, 와, 턱 보십 턱 한번 물릴 뻔했습니다. 위험한 놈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우와. 자, 첫 번째 풀크리코리움 잎사귀벌레 성충입니다. 암컷이죠. 이야, 멋있다. 이렇게 보면은 도대체가 구별할 수가 없죠. 사실 잎사귀벌레가 있다 하니까는 찾는 거지 찾을 수 없습니다. 잎사귀벌레 성충입니다. 암컷 매미충입니다.
Mister suka tarantula. Tarantula suka.
으,
Oh.
예쁘군요.
뭐예요?
할리문산의 정글입니다. 하, 개인 채집 중입니다. 아, 힘들어. 개인 채집 중. 자, 보이시죠? 이 끝없이 솟은 나무들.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와.